한 차분한 밤, 긴 하루의 일을 마친 후 이찬원은 자신의 집 앞에서 두 번의 익숙한 모습을 기다리고 있는 것을 발견하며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들은 다름 아닌 그의 선배 동료인 송대관과 태진아였습니다. 이 늦은 시간에 그들을 보게 될 줄은 몰랐지만 익숙한 얼굴을 보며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늦은 저녁 식사를 위해 그들을 집으로 초대한 이찬원은 동료들과의 대화를 기대하며 그들의 예상치 못한 방문의 이유를 알고 싶어 했습니다. 맛있는 식사와 공유된 웃음의 메아리 속에서 업계에서 존경받는 인물인 활발하게 웃던 송대관이 최근의 어려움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일을 그만둬야 했던 그의 약한 건강 상태를 밝히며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을 놀라게 한 것은 대관이 280억 원의 엄청난 빚을 고백한 것이었습니다. 태진아도 차갑게 분위기를 더하며 대관이 치료비를 감당할 수 없는 중증의 병을 앓고 있다는 것을 공유했습니다. 마음이 무거워진 송대관은 이찬원에게 도움을 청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치료비를 감당하기 위해 돈이 절실하게 필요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건강이 허락하는 대로 일을 다시 시작하고 빚을 갚겠다는 약속과 함께 이찬원에게 20억 원을 빌려주기를 요청했습니다. 선배의 고통에 깊이 감동한 이찬원은 생각 없이 그에게 돈을 빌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대관에게 추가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함께 음악 프로젝트를 제안했습니다. 과거 MBC 라디오스타 방송에서 트로트 가수 송대관은 자신의 상황에 대해 더 많이 공유했습니다. 그는 아내의 실패한 부동산 투자로 인해 280억 원의 엄청난 빚에 휩싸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빚의 일부를 줄이기 위해 그들은 집을 경매에 붙이고 지난 3년 동안 임대로 살아야 했습니다. 대관은 또한 대천에 7만 평의 토지를 소유하고 있어 집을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토지에 투자하는 것이 그들의 재정위기를 해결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필요한 대규모 자금 때문에 그들은 은행 대출을 이용해야 했습니다. 토지 계약을 체결하고 자산을 현금으로 전환하는 데 지연되면서 이자가 누적되어 빚이 상상할 수 없는 280억 원으로 부풀어 올랐습니다. 심각한 상황에 우울해진 대관은 음악 산업에서 약 1년 동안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내에 대한 변치 않는 사랑을 표현했습니다.